안녕하세요. 면접은 심리학이다 강사 황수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목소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흔히 목소리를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어, 저 사람 목소리 너무 좋아. 울림 있어. 그리고 호감 가는 느낌, 상냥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의 어떤 비밀 키포인트를 핵심적으로 한 가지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목소리가 좋다라고 하면은 흔히 타고났다. 네. 그리고 나는 타고난 목소리가 없기 때문에 이번 생에는 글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참 많으신데요. 제 목소리는 타고난 음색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습관입니다. 내가 어떤 호흡으로 어디에 힘을 주고 이번에 공간은 얼마만큼 사용하느냐, 그리고 공기의 방향을 코로 올리느냐, 입술로 빼느냐, 경구계 쪽으로 올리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들리는 소리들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지인들과 이야기를 할때 목소리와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수업을 할때 목소리가 다릅니다. 같은 음색이지만 어느 부분에 힘을 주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신경을 쓰시면은 분명히 목소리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는요, 사실 내가 호흡을 무엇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목소리가 좀 많이 변화를 해요. 흉식호흡을 쓰면은 사실 흉식호흡을 하면은 이게 들리거든요. 그리고 여기 갈비뼈, 갈비뼈가 가로로 늘어납니다. 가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여기 호흡을 했을 때, 호흡이 한 번에 많이 들어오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호흡을 할 때마다 상체에 힘이 계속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복식호흡 같은 경우에는 상체에 편안하게 힘을 다 빼면서도, 아랫배가 나왔다가 들어가는, 후, 다시. 나왔다가 들어가는 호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호흡이 차분하게 나올 때 상체에 힘을 빼고 공기를 내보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공기를 내보낼 때 소리를 얹어주는 식으로 말을 하는 것과 원리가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복식 호흡을 하셔야 사실 내가 호흡을 이렇게 내뱉을 때어 공기랑 소리랑 섞어서 내보낼 수가 있죠. 첫 번째는요, 복식호흡을 바꾸셔야지 돼요. 흉식호흡을 하면은 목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목에 힘을 넣기 시작을 하면 듣기가 굉장히 쨍쨍해지는 소리가 되거든요. 굉장히 다르죠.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목에 힘을 굉장히 많이 넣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훨씬 더 듣기 좋고 훨씬 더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어, 좋은 목소리를 100% 활용을 못하면서 평소에 말씀을 하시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는 목의힘 빼기. 목의 힘을 빼려면 사실 호흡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 이것이 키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입안의 공간이에요. 아, 여러분 동굴에 들어가시면 소리가 막 울리잖아요. 소리가 울리는 것처럼 입안에 있는 공간을 활용을 해서 공기를 증폭시켜서 울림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 내보내는 것이 좀 원리입니다. 이거를 전문용어로 발성이라고 합니다. 발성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입안에 있는 공간을 벌리는 것. 이렇게 이제 쉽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따라 할수 있는 거가 바로 이런 펜 같은 걸입 안에 한번 넣어 보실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입 천정이랑 혓바닥 사이에 공간이 요렇게 생깁니다. 세로로. 그죠? 침을 꿀꺽 삼키면은 다 붙어요. 근데 펜을 넣잖아요? 떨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과하게 떨어지진 않아요. 이렇게 막, 어, 어? 이런 느낌으로 떨어지진 않죠. 그죠? 일단은 힘이 들어가지 않으면서도 천정과 혓바닥 사이에 공간이 생기죠. 요 정도, 요 정도를 내가 유지하면서 말을 하겠다라고 끊임없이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펜을 살짝 한번 물어보세요. 이 때에도 천정과 혓바닥 사이에 공간이 살짝 뜹니다. 그러니까 제 끊임없이 어금니 사이를 윗어금니 윗 아래어금니를 뗀다. 그리고 천정과 혓바닥 사이에 공간을 만든다. 이거를 상상하면서 짧은 단어 조금은 더긴 더 단어 그리고 문장 이렇게 차례차례 입 공간을 벌린 상태에서 말을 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울림있는 목소리가 되고요. 그리고 말을 할때 항상 복식호흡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배가 들어갈 때배 근육에 의해서 공기가 밀려나오고, 공기가 이렇게 밀려나올 때 소리를 얹어주는 원리를 활용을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목소리는 변하는 것이 아니라 바꿔서 내는 거예요. 바꿔서 낼수 있는 방법, 그리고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를 벌려야 되고, 어떤 호흡을 사용해야 되는지 이렇게 원리만 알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이 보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적절한 시기 그리고 장소에서 내가 필요한 목소리를 바꿔낼 줄 아는 이런 스킬을 가지는 것이 또 사실 면접에서도 중요하고 대인 관계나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중요하겠죠. 저도 수업 시간에 어, 말을 할때 항상 세 가지를 집중을 합니다. 첫 번째는 복식호흡, 두 번째는 입안에 있는 공간. 이 정도는 띄우죠. 이 정도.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휘파람을 불 때는 입술 안쪽에 집중하잖아요. 이렇게 입술 안쪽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입천정에 집중하면서 말을 해요. 그러면 공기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천정으로 올라가면서 울림이 생길 뿐만 아니라. 밖에서 보면은 인중에서부터 튀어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입술로 이렇게 빼다 보면은 쨍쨍한 소리가 나고요. 코로 올리면은 이렇게 아기 같은 목소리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경구계로 올려서 목소리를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고 있습니다. 똑같은 음색이지만 어느 쪽의 방향으로 공기를 빼느냐, 어디에 힘을 주느냐, 그리고 입안의 공간을 얼만큼 마 작게, 작게 하느냐에 따라서 목소리가 달라질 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이 빠른 사람들은 흔히 호흡 조절을 못 하시고 숨을 참고 말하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아기 같은 목소리에는 입안의 공간을 딱 닫아버리고 공기를 코 쪽으로 빼는 사람들이 아기 같은 목소리를 많이 냅니다. 목에 힘을 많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점인 목소리는 톤 자체가 점이라서 점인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말을 할때 음정이 가는 뭐 단어는 이 단어는 조금 올려서 말을 하고 여기는 그냥 낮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물결처럼 말을 할 수밖에 없는데 저음인 사람들은 일자로 말을 빼는 성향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승민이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을 일자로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무뚝뚝하고 이런 느낌들 있죠. 그래서 저음인 분들은 실제로 내 목소리가 저음인지 그렇지 않고 내가 말투가 아주 플랫한지 이거를 한번 살펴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웅얼거리는 사람은 입을 거의 안 벌리고 말씀하시는 분들, 이렇게 거의 보컬 수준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우물거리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입안의 공간을 내가 활용하고 있는지, 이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 목소리가 작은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힘이 없습니다. 배도 힘을 안 주고, 목에도 힘을 안 주고, 그리고 호흡 자체도 굉장히 나타, 얕아서, 밀어내는 힘이 없는 사람들이, 목소리가 작은 사람들의 특징이고요, 끊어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호흡을 다 참고서 말을 해요. 저는 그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다 목으로 호흡을 잡아 버리는 거죠. 그래서 본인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생각을 해 보시면서 나는 어떤 습관을 고쳐야 내 목소리가 훨씬 더 듣기 좋고 울림 좋은지 한번 어 고민을 해 보시고 또그 습관을 바꿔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가 어 듣기 좋은 호감가는 목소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